너 참 세구나. <laughs> 야, 딜 막 씨발 미쳤어. 야, 딜이 씨 완전히 쳐돌았는데요? 그냥 비비면서 가스타만 쏘면 끝나네. 이게 너프 된 거예요, 이게. 와. 전직하면은 지금 세지는 건 사실 딱히 없어요. 전직 천천히 하세요. 아직까지 잼민이로 재미 보는 게 없어요. 제가 방금 한 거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삼십삼 렙부터 할 수 있는 거고요. 지금 거래소 거래 재화가 액잘룬이에요. 이거, 이걸 많이 모아놔야 돼요. 일단은 장비를 바꾸려면은 제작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이것도 좋고 구조물 속공이라고 있어요. 특정 레벨 이상이 돼야 되는 것 같은데 삼십팔 렙 이상이면 뜨는 것 같아요. 이걸 사가지고 작업을 해요. 제가 아까 전에 작업을 했는데 흰색 템을 사가지고 이걸 올려놓고 진화 바르고 확장 바르고 제왕 바르고 액자를 두 개 더 써가지고 옵션을 총 여섯 개를 만들어요. 물론 이제 액자를 두 개로 더 좋은 활을 구하는 방법도 있더라고요. 나는 그걸 몰랐으니까 제작해버렸고, 그 상태에서 숫돌 써가지고 퀄리티를 이십 퍼센트까지 올려야 되는데 물리피해 몰빵이 돼야 돼요. 나는 번개 피해가 있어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렇게 한 다음에 산막 맵 돌다 보면은 타락 넣는 게 있더라고요. High risk high return인데 아이템이 쓰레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기존 옵션 중에 하나를 더 상향을 시켜줄 수도 있어요. 퀄리티 이십 퍼센트까지 올리고 구멍 두 개 뚫은 다음에 타락 돌리니까 나는 운 좋게 구멍이 한 개 더 뚫렸어요. 그래서 철룬 물리피 이십 퍼센트 올려주는 거 세 개 받고 지금 쓰고 있어요. 일단 아이템은 이거 쓰고 있고, 저거 쓰니까 이제 디피에스가 엄청 올랐어요. 이거는 내가 지금 아이템 만들고 하면 되나요? 오, 잘 붙었어요 지금. 오, 피흡. 그 다음에 말 가서 짠. 오, 데미지 좀 올랐어요. 액잘 두 개 바르면 되죠 여기다가. 번개 피해 삼십팔 추가? 에이, 이러면 망했나? 그 다음에 홈 두 개 뚫으면 되지. 둘. 자, 숫돌까지 max 채웠다. 이거 날아가면 게임 접어야 된다. 쓰리, 투, 원. 어? 홈 세 개 되면 좋은 거 아니에요? 대박. 마침 철룬 세 개 있네. 이거 세 개 다 박으면 되지? 야, 이게 되네. 백오십칠. 와, 데미지 졸라 세졌어. 와, 디피에스가 두 배가 됐는데요? 와, 진짜 대박이다. 그 다음에 오늘 패치 노트가 가스 수류탄의 폭발 기본 피해가 칠백사십구 퍼센트에서 사백육십팔로 너프가 됐어요. 이거는 레인저니까 됐고, 그래서 너프돼서 못 쓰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저는 아까 세더라고요. 너프된지 모르고 나중에 너프된 걸 알았는데, 일단은 너프돼도 기존 가스 폭발은 여전히 셉니다. 아까 전에 제접을 해야 너프가 적용되는 건데 나는 제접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프 안 된 줄 알고 했는데 솔직히 셌어. 보스도 쉽게 잡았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너프된 버전이더라고요. 어쨌든 하고 싶은 얘기는 너프는 되지 않았다. 그냥 일단은 가스 유탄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 공략은 제가 영상 올린 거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지금 하는 거는 이제 가스 유탄만 쓰는 거예요. 사실 가스 유탄이 폭발하려면은 기폭장치가 있거나 몹이 점화 상태가 돼야 돼요. 그 몹을 점화 상태로 만들 수 있는 게 화염벽이 됩니다. 아까 전에 했었는데 이거는 창고에 일 레벨 보석이 있으면은 만들 수 있어요. 보조잼 말고 스킬잼. 근데 오 레벨 육 레벨짜리 만들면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없다면은 부계정 하나 만들면 되긴 해요. 스킬잼 일 레벨짜리 해가지고 원소의 화염벽이 있어요. 이거 하나 만들면 됩니다. 일 레벨일 경우에 지능 요구치가 이십오예요. 일 레벨만 있으면 돼요. 점화가 목적이니까. 그래서 일단은 저걸 먼저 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면 원거리 전투를 해야 되거든요. 불을 깔아가지고 몹을 점화 상태로 만들면은 가스 던져도 터져요. 불유탄을 던질 필요가 없는 거죠. 이게 점화 확률이라는 게 따로 있는데 불벽은 점화 확률이 백 퍼센트인 것 같아요. 지금 점화 상태거든요. 그러면 던지면 그냥 터져요. 가스만 던지면 돼요. 불벽 깔려 있으면. 기본적으로 일단 이거를 써야 되고 아이템이 없어도 쓸 수 있어요. 폭발유탄 쓰지 말고 불벽 쓰라 그 얘기예요. 불벽의 보조 잼은 시전속도 증가랑 요새 넣었어요. 원형으로 생기는 거. 어쨌든 폭발유탄 쓰든 불벽을 쓰든 가스유탄 터지는 거는 너프가 되었지만 괜찮다. 한 번 더 보여드리면은 폭발유탄은 화염 피해 추가랑 지속시간 감폭 빨리 터지는 거 썼는데 지금은 아예 안 써요. 가스유탄은 기본적으로 다중투사체랑 효과 범위를 쓰는데 여기서 홈 뚫는 걸 사용해가지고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를 넣어요. 홈 뚫는 거는 이막 진행하다 보면 한 개 줄 거예요. 가스유탄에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불벽보다 더 좋은 게 이제는 저처럼 바닥에 불이 깔려 있잖아요. 그러면 던지면 그냥 터져요. 가스가 이렇게 던지기만 해도 터져요. 즉 몹이 내 앞에 있으면은 그냥 던지면 다 터진다 그 얘기예요. 이렇게 비비기만 해도 그냥 밟아주면 돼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밟아주면 뻥 터져요. 이거를 하면은 hack and slash처럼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그냥 가스 깔면서 달리면 돼요. 이렇게 매핑할 때도 되게 좋고 마나가 좀 딸리긴 하지만 마나랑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가 좀 딸리기 때문에 쏘면서 달리면 되죠. 그냥 가스만 던지면 빵빵 터집니다. 오히려 지금 재사용 대기시간이 모자라가지고 연사가 안 되는 게 아쉽죠. 그래서 재사용 대기시간을 최대한 땡기면은 엄청 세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보시면은 제가 이속이 좀 빠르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느냐, 아이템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광물의 탄생이고 또 하나는 전율강철인데 이거는 굳이 필요 없어요. 이것만 있으면 돼요. 광물의 탄생은 보시다시피 내 발밑에 불이 깔려요. 이속도 올려주고. 그래서 이거 신고 달리면 불 깔리니까 유탄 던지기만 해도 뻥 터지죠. 전류강철은 맹공이라는 특성이 있는데, 맹공은 스킬 속도 이십 퍼센트, 이동 속도 십 퍼센트 증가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매핑에도 좋고 보스전 무빙할 때도 좋죠. 어쨌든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어떻게 거래를 하는가. 광분의 탄생, 이거 거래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패스 오브 엑자일 투 홈페이지 보면은 거래가 있어요. 이걸 누릅니다. 이걸 누르면은 여기 거래 사이트가 떠요. 여기서 한국어 번역 눌러놓고 아까 광분의 탄생이었나? 이렇게 있어요. 오! 일 엑잘짜리가 있네요. 이거 살까? 아, 팔렸어요. 자, 여기서 자동으로 거래가 되는 건 아니고 이 사람한테 귓말해서 직접 거래해야 됩니다. 만약에 잠수를 타고 있다면 안 되겠죠. 따라서 시세가 지금 삼이니까 다 귓속말을 눌러요. 이렇게 삼짜리까지 이걸 쭈쭈쭉 귓속말을 넣고 기다리면 한 명한테 거래가 올 겁니다. 나머지 사람은 뭐 늦었으니까 나중에 거래 와도 어쩔 수 없고요. 그래서 인게임 안에 들어가서 둘이 만난 다음에 거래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이거를 장만하면은 아까 제가 한 것처럼 달리면서 이제 파밍이 됩니다. 이게 아직 알려지지 않았어요, 크게. 그렇기 때문에 하실 분들은 지금 빨리 해놓으세요. 오를 수도 있어요. 물론 장착을 해야 되니까 레벨 삼십삼 돼야 됩니다. 힘도 오십칠이나 필요해요. 힘 같은 경우에는 장비에서 맞춰주거나 passive skill tree에서 맞춰줘야 되는데 이런 거 스탯 초기화 해가지고 마을에 두 번 쓴 놈이 해주죠. 힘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측 상단에 요거 힘 민처 맞춰줘야 돼요. 되게 빡빡해요 사실. 그 다음에 패시브는 저번에 알려드린 대로 이렇게 쭉 내려가면 되는데 똑같아요. 여기 유탄 관련 찍어주고 오른쪽으로 가서 유탄 피해랑 퓨즈 지속시간 감소 찍어주고 오른쪽으로 가서 투사체 피해 증가 올려주고 그 다음 유탄 터지는 게 화염 피해니까 원소 피해 증가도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서 이쪽에 찍어야 되겠죠. 유탄 한 번 더 작동 이런 거랑 유탄 피해 증가, 치명타 증가, 저항도 증가, 치명타 증가 이런 거, 가르강티아 마나 플라스크 주워가지고 여기에다가 진화의 오브 발라서 회복력 좀 좋은 걸로.
For me.
현실학자 도리아니
This ends now.
딜로 밀자. 딜찍루
You are blind.
패턴이고 나발이고 딜찍루.
Behold.
뭐야 이거. 뭐
Not yet.
자, 빠졌네.
The best laid plans.
Need more time.
Inevitable. I can't give up.
어이?
I must save my people.
뭐야 <laughs> 지금 뭐야 미미론이야? 뭐야?
Need more mana.
No, I will succeed. Do you truly think you can match me?
아, 이거 그게 막렘이었어?
Burn to ash, demon of Atzoatl.
이거 이거 머서너리 시연할 때 나왔던 그 보스잖아.
I've had enough of you.
오! 와, 이 새끼 미쳤구나.
The destruction of Atzoatl will be repaid a thousandfold. Oh, what? How?
다 빠졌다. 자, 빠졌네.
Get up! Get up!
피통이 씨발 십일만, 십이만. 장난이야, 지금?
You leave me no choice.
오! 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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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This is not over yet.
비켜!
Now, you are within my grasp. I will burn you alive.
갑자기 배경이 에스, 에스에프가 되는 게 존나 웃기다. 나 개그 포인트인데? 오! 오! 뭐야, 와, 씨. 오! 아, 레이저 맞으면 안 되는구나.
You think you can stand in my way? Fatal ambition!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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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안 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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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위험했다.
Burn to ash, demon of Atzoatl!
나 빠졌네. 끝났다. 잘 가시고! Clear.
No!
원트.
Do not fail me.
<laughs>